너무 귀엽죠? <laughs> 귀여워. 진짜 귀여워요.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너무 귀엽게 돼. 다양한 다꾸에 쓸 수 있을. 너무 귀여워. 진짜 예뻐요. 유독 너무 귀여워 보여서 막 혼자 흥분해가지고 허겁지겁 이거 두 개를 막 집었어요. 음, 제가 좋아하는 매트펄 재질이 점이 이 와항포카였거든요. 안녕하세요, 쭈링입니다. 오늘은 제가 거의 처음으로 이렇게 말하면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이번에 굿즈이즈굿에 다녀왔거든요. 그래서 굿즈이즈굿 하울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뭔가 하울은 말하면서 찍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어색하지만 말하면서 한번 하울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는 거의 페어 가면은 십만 원 이상은 쓰고 오는데 이번 페어에서는 좀 자제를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양이 많지는 않지만 제가 어떤 거를 구매했는지 한번 소개시켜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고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제가 어느 곳에 들렸는지 어떤 것을 사왔는지 소개시켜드릴게요. 우선 가장 첫 번째는 이곳, 여기는 서티입니다. 서티에서는 이렇게 좀 소소하게 구매를 해왔는데 이곳은 제가 항상 계시면은 무조건 구매를 해오는 곳이거든요. 우선 이번 신상은 이렇게 숭숭이 일기 이랑 서티 모조지팩, 많은 분들이 아실 텐데 사 탄이 나왔다 해서 이렇게 두 개랑, 이 친구는 제가 진짜 이거랑 같이 나왔던 시리즈인 이거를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도 눈에 보이길래 사와봤습니다. 너무 귀엽죠? 숭숭이 일기는 제가 일 탄도 진짜 잘 썼거든요. 그래서 이 탄도 무조건 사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사오게 됐습니다. 이렇게 뒷대지는 이렇게 잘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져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다음은 서티님 모조지 사 탄. 이천오백 원에 각 여섯 가지 도안이 들었고요. 세 장씩 들어있습니다. 얼초라고 하죠. 저 이거 옛날에 슈게임 진짜 열심히 했는데 그런 느낌의 모조지. 그리고 이거는 케찹이 막 뿌려져 있는데 토마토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랑 그 다음에 장바구니에 담겨있는 <laughs> 아, 귀여워. 그리고 영수증, 아이스크림, 아이스바. 아, 귀엽다 진짜. 이렇게 라면까지. 뭔가 디자인들이 화려한데 화려해서 귀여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매한 이 친구는 생각보다 색상이 좀 연하게 나오긴 했거든요. 근데 뭐 귀여우니까 괜찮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덤이 있는데 원래 기본으로 들어있던 덤은 이렇게 세 가지고요. 엽서인데 뭔가 에이 세븐 속지로 사용할 수 있게 나온 친구들인 것 같아요.
땡땡이도 귀엽고 그리고 먼슬리라고 해야 되죠? 삼월 먼슬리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거는 일, 이월 먼슬리인데 아마 저번 페어 때 받았던 덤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 이번에 서티님이 이렇게 편하게 하나씩 가져갈 수 있는 덤상자를 이렇게 준비해 주셨어요. 저는 굿즈이즈굿 마지막 날 오후 때에 가가지고 남아있는 게 이 네 친구밖에 없어서 네 친구만 하나씩 들고 왔습니다. 서티는 이렇게 끝! 네, 다음은 해피냥데이입니다. 제가 구매한 거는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이건 신상팩이랑 이거는 한 장 더 쟁여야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한 장 또 사왔고요. 신상팩 먼저 소개시켜드릴게요. 신상팩에는 이렇게 세 가지 신상이 있고요. 이 친구. 이게 재질이 이것도 매트펄인데 살짝 반투명한 매트펄? 어머! 이게 같은 디자인인 줄 알았거든요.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뒷돼지였어. 대박. 이거 너무 아이디어가 <laughs> 아, 진짜 귀여운데? 이렇게 된 거 보니까 해피냥데이에서도 프레임 스티커 같은 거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너무 귀여워. 제가 살짝 반했던 디자인은 이 친구. 이거는 파란색 버전이랑 핑크색 버전이 있었는데 파란색 버전보다 핑크색 버전이 더 귀여워 보이는 거예요. 근데 신상팩 구성이 핑크색 친구로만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좋았어요. 그다음 마지막 이 친구는 투명하지 않은 매트펄 재질 스티커예요. 이건 픽셀 아트 느낌인데 진짜 귀여워요. 진짜 귀여워요. 특히 이 울고 있는 천사 친구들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디저트도 너무 귀엽고 한 장 더 쟁였어야 됐을 것 같은 그런 디자인입니다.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아주 귀여운 세 가지 스티커가 구성이 돼 있고요. 이 친구는 제가 왜 또 구매를 해야겠다 마음을 먹었냐면 이게 뭔가 제가 같이 페어를 가는 저희 다꾸 메이트들이 저까지 해서 세 명이서 거의 다니거든요. 근데 딱 여기 세 명이 있는 거예요. 띵하거나 다노라는 저희 같아서 이렇게 이거는 한 장 더 쟁여놓으면 유용하게 쓰겠다 싶어가지고 쟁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만 원을 넘으면 해피냥데이는 뽑기 이벤트를 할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만 원을 넘어서 뽑기를 했는데 사 등이었나? 오 등이었나? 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원하는 스티커 한 장 골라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웬만한 제품은 다 드-, 가지고 있어가지고 가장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왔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번 덤이에요. 이 친구, 어, 이거 너무 귀여웠던 친구인데 이렇게 도무송으로도 받게 되었네요. 이렇게 두 가지 칼선이 나있는 도무송이고요. 이거는 모조지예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사과. 너무 귀여운 덤도 받아왔습니다. 이렇게 해피냥데이도 끝! 다음은 코코넨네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랑 이렇게. 이거는 제가 뽀짝 일러스트 페어 때 제가 몰래 다녀갔거든요. 아, 다음에는 꼭 인사를 드려야겠다. 부끄러워가지고 그냥 몰래 왔다 갔다 하거든요. 인사를 못 드려가지고 그게 너무 아쉬웠던 기억이 있어서 아주 약간의 간식이랑 챙겨가지고 인사를 드렸는데 감사하게도 이렇게 두 가지 친구를 담아주셨어요. 이 친구는 진짜 예뻐요. 제가 좋아하는 화지 재질이고요. 살짝 은은하게 붙어가지고 호보니치 같은 재질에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제 곧 봄이잖아요. 봄에 써주기 너무 좋을 것 같지 않나요? 이건 벚꽃 스타. 벚꽃 색감에 이렇게 스타? 별로 되어 있는 마테인데 이것도 붙이면 진짜 예쁘거든요. 그리고 저는 키스컷이나 마테는 거의 항상 같이 띵하는 멤버들이 있는데 그런 멤버들이랑 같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이것도 함께 띵을 해왔습니다. 제가 일본에서 사온 하나비로 이 모양의 스티커를 진짜 잘 쓰는데 그게 한 가지 디자인밖에 없으니까 살짝 아쉬웠거든요, 원래. 근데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나온 거예요. 코코넨네에서 이렇게 표정까지 있고 막 너무 귀여워서 이건 진짜 살짝 스포 뜨자마자 아, 이건 안 살 수 없다. 이건 무조건 사야 된다 하고 같이 다꾸 메이트들과 띵을 했고요. 이것도 진짜 별은 솔직히 다꾸 하시는 분들이라면 안 좋아하시는 분이 거의 없을 거예요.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너무 잘 쓸 것 같아요. 너무 귀여운 친구들 있고 이렇게 덤도 넣어주셨어요. 봄에 딱 쓰기 좋은 친구고요. 모조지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너무 귀여운 도무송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친구 먼저 소개시켜드릴게요. 이렇게 이것도 매트펄로 되어 있는 재질인데 적당한 반짝임이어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봄에 딱 써주려고 한번 구매를 해왔습니다. 제가 생각한 것보다 좀 더 커다래서 너무 더 마음에 드는 거예요. 고민도 하지 않고 그냥 집었고요. 이 키스컷이랑 같이 써주면 너무 더 귀여울 것 같아서 살짝 빨리 이건 다꾸를 해주고 싶어요. 이렇게 코코넨네에서는 이렇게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 다음은 꾸모꾸모. 꾸모꾸모 이곳은 원래 저희가 띵하기로 했던 마테가 있어서 그거를 구매하러 갔거든요. 근데 뽑기 구성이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리고 모조지가 여기 되게 맛집이더라고요. 뽑기 한 번 해서 오 등이 나와가지고 이 모조지 팩 하나를 받아왔습니다. 실 스티커랑 모조지 팩이 이천오백 원씩이에요. 근데 뽑기가 이천 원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는 진짜 너무 괜찮다. 뽑기에서 높은 등수가 나오면 너무 좋은 거고, 만약에 혹시 내가 사고 싶은 게 있으면 오 등이 나와도 실 스티커나 모조지 팩 받을 수 있는 거니까 이거는 정말 해볼 만한 확률? 해볼 만한 뽑기다 해서 한번 해봤는데 역시 오 등잡이인 저는 오 등이 나왔지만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근데 그냥 이거 하나만 주시는 것도 아니고 이게 기본 덤인가 봐요. 덤을 되게 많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좀 놀랐거든요.
근데 덤이 되게 너무 귀여워요. 우선 이 친구. 이번 신상 친구로 나온 것 같은데 이 동글뱅이 안경이랑 이렇게 명함도 진짜 너무 귀엽게 돼 있죠. 이렇게 네 명의 학생 친구들이 있는 스티커고요. 이것도 이제 모조지 스티커는 이렇게 땡땡이 칠판, 이렇게 뭔가 학교 컨셉의 스티커들이 있었거든요. 그거랑 같이 써주면 너무 귀여울 것 같고, 이런 땡땡이 모조지는 그냥 있어도 계속 쓰잖아요. 근데 이게 색감도 너무 제 취향이어서 진짜 너무 만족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칼선도 다 있어요. 진짜 대박이지 않나요? 이걸 이렇게 뽑기 한 판 했을 뿐인데 이런 많은 덤이 들어있다니 너무 놀라웠고 너무 만족스러웠고, 그래서 좀 아, 더 살 걸 한 아쉬움이 있는 부스였습니다. 나중에는 스티커도 한번 사보려고요. 그리고 친구들과 띵한 모조지는 이번 신상 모조지 팩인데 제가 볼 때는 하나 더 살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사과도 있고 연표, 체리, 이렇게 뭔가 패치워크 느낌, 클로버도 있고 진짜 되게 다양한 다꾸에 쓸 수 있을 느낌이고요. 이 친구도 소개시켜드릴게요. 이거는 진짜 어, 너무 예쁜 거예요. 제가 원래 세 장씩 들어있는 구성인데 한 장은 다른 다꾸 메이트에게 넣어주었고요. 이렇게 클로버 편지, 그리고 뭔가 뭐라 할까, 이걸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예쁜, 그리고 이거는 살짝 폴라로이드 느낌인데 클립이 찝혀있고요. 너무 귀여워요. 특히 발도장. 이게 킬포야 완전. 이렇게 네 가지 구성이 총 세 장씩 들어있는 모조지였습니다. 너무 좋은 브랜드를 알게 된 것 같습니다. 김모양군. 여기는 진짜 페어 갈 때마다 무조건 들리는 곳인데 우선 작가님이 너무 귀여우시고요. 이번에 포장도 진짜 너무 귀여워요. <laughs> 너무 정성스러워. 이번 우선 이번 신상이었던 친구. 이렇게 진짜 귀엽죠? 여기는 항상 뒷대지도 사용하기 좋은 이런 모조지로 같이 돼 있어서 너무 좋아요. 특히 네모네모. 저 이런 네모 스티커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반투명, 반투명 슈가펄. 너무 귀여워. 빨리 써주고 싶어요. 이번에 같이 나온 마스킹 테이프랑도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덤은 이렇게 여전히 너무 귀여운 모조지들. 그리고 모조지 덤이 진짜 다양해요. 그리고 이런 인물 칼선도 있는 귀여운 인물 스티커랑 명함, 카메라 느낌이죠. 명함마저 귀여워. 그리고 이런 미소년 증명사진. 이렇게 김모양군이었습니다. 제가 사실 말을 많이 하면은 목이 빨리 상하는 스타일이거든요. 목이 지금 점점 아파오기 시작하는데 말이 조금 사라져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대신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무엠보에. 무엠보에서는 요 키링 구매해왔습니다. 이 키링은 제가 예전부터 갖고 싶었는데 드디어 구매를 했거든요. 이런 뭔가 빵끈? 빵끈이 아닌데 이런 빵 그 있잖아요. 빵 클립이라 해야 되나? 귀여워요. 살짝 반투명한 것도 너무 귀엽고 구매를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거 하나 구매했는데 덤을 뭔가 케이크? 이런 생크림이 주변에 둘러져 있는 이런 모조지랑 핑크색 버전 이런 모조지도 주셨고요. 봉투 마감 스티커로 붙어있던 강아지들이 하트를 들고 있는 이런 천사 강아지들 모조지 이렇게도 넣어주셨습니다. 빨리 어딘가에 달아주고 싶어요, 이 키링은. 다음은 프리즐 프렌드. 네, 이 인물 스티커를 사왔는데 이 인물 스티커의 브랜드 이름은 하루랜드였습니다. 어떻게든 참으려고 했는데 결국 참지는 못하고 진짜 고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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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해서 이 두 장만 데려왔습니다. 학생 컨셉이고요. 이 친구 여기 이런 조각 보고 반해서 구매를 해왔고요. 진짜 예뻐요. 이렇게 하나랑 이번 신상은 아닌 것 같은데 저 이런 쪼꼬미한 친구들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쪼꼬미한 친구들이 유독 너무 귀여워 보여서 이거 이렇게 두 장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덤은 팔로우 스티커랑 이런 양갈래 핑크머리 그리고 삼월 이런 모조지로 된 스티커 이렇게 구매를 해왔습니다. 제가 지금 낮에 찍고 있는데 공사 소리가 들어갈 것 같아요. 창문을 그래도 거의 다 닫아놨는데도 공사 소리가 되게 크게 들리네요. 그리고 여기는 은세상점입니다. 은세상점에서는 어, 신상팩 구매를 해왔고요. 이렇게 스티커는 두 가지, 아니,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있어요. 카페 컨셉은 언제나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이 간판. 메론소다 이렇게 준비해가는 것도 너무 귀엽네요. 이게 뭔가 한판 다꾸하기 딱 좋은 구성이에요. 뭔가 이 구성이 되게 다꾸하기 되게 좋게 나왔다고 해야 하나? 이건 모조지인데 간판 모조지 팩이 두 종류가 있는데 그거는 띵을 했어요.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두 장씩 들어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띵을 해가지고 이것도 저는 이렇게 한 장씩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살짝 스탠드 간판이라 해야 되나? 스탠드 간판 모조지 스티커. 키사 느낌 나고 너무 귀엽죠? 살짝 걸려있는 간판 느낌? 이건 다섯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신상팩 특전으로 이런 실사 스티커인데 은세상점의 캐릭터가 들어가 있는 칼선 없는 스티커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폴라 느낌인데 꾸며져 있는 한글로 써져 있는 체키, 폴라로이드, 덤 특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여기 있던 지붕 느낌의 이런 모조지 스티커, 이거는 전체 특전인 것 같아요. 이렇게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여기는 러브올데이입니다. 러브올데이는 지금 제가 서포터즈로 활동하고 있는데 이번에 초대권 주시기도 하셔가지고 너무 감사해가지고 조그만한 간식을 준비해갔는데 이 친구를 구매하러 갔거든요. 근데 딱 일요일에 이게 들어온 거예요. 안 들고 오시는 것 같아서 살짝 아쉬웠는데 갔더니 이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헉! 막 혼자 흥분해가지고 막 지금 이거 두 개를 막 집었어요. 근데 작가님이 그냥 가져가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어떻게 그냥 가져가요. 당연히 구매를 해야지. 어차피 서포터즈 지금 하고 계시니까 그냥 가져가시라고. 막 진짜 너무 막 너무 뭔가 안 받을 수가 없, 없어가지고 그래서 아, 서포터즈 더 열심히 해야겠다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선물을 받아왔습니다. 이렇게 이번 특전까지 함께 챙겨주셨어요. 짧지만 아주 반갑고 너무 감사했던 순간이었어요. 이렇게 러브올데이가 여러분, 그리고 정말 모조지가 맛집이에요. 근데 이게 특전 모조지도 너무너무 벌써부터 맛집의 향기가 나지 않나요? 모조지 좋아하시는 분들은 러브올데이 모조지 한 번씩 꼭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서포터즈라서가 아니라 편하게 쓰기 좋은 모조지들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특히 카라비너와 자그마한 소품들? 또 진짜 너무 귀여운 게 많으니까 꼭 한 번씩 구경해보셔요. 아, 그리고 여기는 뽁뽁즈입니다.
제가 저번 페어 때는 진짜 아예 왔다 간지도 모를 정도로 조용히 그냥 구매하고 갔거든요. 그래서 아, 이번에는 꼭 인사를 드려야겠다 해서 작은 간식들 들고 인사드리러 갔는데 작가님이 막, 막 너무 반가워해 주시고 다꾸할 때 쓰라고 폴라로이드까지 찍어주시고 이런 간식들도 막 넣어주시고 진짜 몰랐는데 막, 막 마테랑 이것저것 챙겨주신 거예요. 음, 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이 인물 친구들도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리고 이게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매트펄 재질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딱 이걸 봤는데 반했어요, 사실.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사야 된다, 무조건 데려오자 했던 친구입니다. 이거랑 덤은요, 이렇게 이것도 매트펄 재질의 날개 달린 친구들 이렇게 두 가지랑, 어 귀여워. 이런 모두지 친구들, 이건 컨셉에 맞게 천사 친구들도 있고 날개도 같이 있고 미니홈피 <laughs> 귀여워. 마감 스티커로 붙어있던 스티커인데 이것도 두 장 들어있고요. 이런 뜨개 친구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열심히 다꾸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렇게 남았는데 이거는 거의 한 장, 한두 장씩만 구매했던 곳들이고요. 얘는 사나다고요. 우선 이거는 무조건 구매하려고 했던 스티커입니다. 아, 귀여워. <laughs> 그냥 일단 진짜 귀여워. 진짜 귀여워요. 그리고 이거 보자마자 반해서 구매한 친구. 이거는 이렇게 만두 엽서랑 만두 조각들이 들어가 있는데 귀여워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구매했고 만원 구매 특전이 이 와항포카였거든요. 같이 간 페어 메이트 천사 언니 한 명이 나도 이거 살 건데 같이 구매해서 이거 받아라, 이거를 받게 됐는데 언니가 이거 두 개를 다 저를 줬어요. 진짜 다꾸 메이트 평생. 그래서 너무 고마웠던. 그리고 이거는 덤미였습니다. 이거는 그 팔로우 스티커였고 이렇게 머리 위에 이렇게 붙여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나요? 이렇게. 이건 뭐지? 이렇게 강, 고양이 모양이고 이거는 이렇게 강아지 모양. 근데 여기 붙어있는, 그리고 이거는 사각 두무소 체리 모자 <laughs> 이렇게 사나다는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자만추 했던 스티커인데 그냥 뭔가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 구매를 해왔어요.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매트펄 재질로 되어 있고 살짝 푸릇푸릇한 느낌이 너무 귀여워서 이 친구 구매했는데 뒷대지도 같이 사용하기 좋은 이런 모두지 스티커여서 뭔가 너무 잘 사용할 것 같아요. 여기는 잘자라는 곳이었고요. 그리고 여기는 무디클럽. 이 친구가 쇼컷인 줄 알고 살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보니까 양갈래를 한 거예요. 그럼 사야지 어떡해. 다 맘에 드는데 쇼컷이라는 게 살짝 걸린 건데 보니까 양갈래야. 그러면 뭐 사야죠. 이것도 매트펄 재질이고요. 그냥 조각 하나하나가 너무 뭔가 귀여워서 구매를 안 할 수가 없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덤 스티커.
항상 주시는 이 예쁜 폴라로이드 포토카드랑 귀여운 소녀 두 명, 그리고 이건 아마 팔로우 특전이었던 것 같은데 이런 모조지 스티커까지 주셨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자만추를 했던 곳인데 키링이에요. 집 모양 키링이랑 이 안에 있는 이 고양이 친구가 너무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어, 나도 모르게 이끌려서 보러 갔거든요. 그래서 결국 구매를 해오고 말았던 키링이랑 이 키링을 사니까 이렇게 덤을 주셨습니다. 너무 귀여운 모조지로 된 증명사진 스티커랑 이런 동글뱅이 스티커 귀여워. 그리고 여기는 라운드오프 모조지를 제가 인포에서 보고 고민하다가 그냥 포기를 했었는데 가서 보니까 이게 큼지막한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는 큼지막해서 더 뭔가 괜찮은데? 싶어서 구매를 해왔는데 이게 이렇게 큼지막한 스티커가 총 원래 세 장 들어있어요. 어, 세 장까지는 안 쓸 것 같아서 이거 관심을 보였던 저의 다꾸메이트 다른이한테 한 장을 넣어주었습니다. 이거 진짜 잘 쓸 것 같아요. 모모이 하우스에 갔는데 여기는 저희가 모조지를 띵하기로 해서 들렸어요. 같이 띵한 모조지가 이런 클로버 이런 클로버 모조지, 그리고 이런 이 녹차 말차 초코? 녹차 초코 모조지였습니다. 이렇게 귀엽죠? 모조지 좀 적당히 사야 되는데 근데 또 얘 신상을 보면 너무 예쁘잖아요. 안 살 수가 없잖아요. 결국 모조지도 띵을 해서 사게 됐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페어 때 모조지를 많이 띵을 했습니다. 많은 모조지를 띵했는데 해플샵 이 두 가지 신상이 있거든요. 이 두 가지는 그냥 통으로 사왔고요. 이 뾰족이는 띵을 했습니다. 친구는 트와이스 액자 모조지 팩이에요. 이렇게 한 디자인들이 세 가지씩 들어있고 하나하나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뭔가 캔디 같은 색감이에요. 이렇게 다섯 가지 구성이 총 세 장씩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스페셜 스타 쓰리. 제가 해플샵에서 나온 별 모조지들은 진짜 모조리 다 잘 썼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안 살 수가 없지 하고 구매를 해왔던 친구입니다. 이렇게 귀여운 색감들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이것도 다 너무 잘 쓸 것 같아요. 여기도 다섯 가지 디자인이 세 장씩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뾰족이들. 이것도 다섯 가지 색상 디자인이 세 장씩 들어있는 건데 저는 세 명과 띵을 해서 한 장씩 가져왔, 데려오게 됐습니다. 이렇게 뾰족이 귀엽죠?
그리고 해플샵에서 저희가 그 오만 원 특전 마테를 받기 위해서 한 번에 결제를 했거든요. 오만 원 특전 마테가 두 가지인데 그중에 작가님이 어, 다 같이 사시는 거면은 그냥 마-, 마테 그냥 두 개 드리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저희 진짜 거기서 또 감동, 또 헐, 너무 감동을 받았는데 이, 이건 이만 원 특전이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세 명이서 갔는데 이거를 세 개를 다 넣어주신 거예요. 진짜 정말 그런 작가님의 센스와 배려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거에 너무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거는 이만 원, 아마 금액 특전이었을 거예요. 이런 귀여운 모조지들과 이런 이모지, 이거 다 칼선이 나 있어요. 아니 덤도 이거를 그냥 뭉탱이로 넣어주셨어요. 진짜 한 뭉탱이를 넣어주셔가지고 진짜 정말 감사하게도 다 잘 나눠 가졌습니다. 이 영상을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뭔가 이번 페어가 유난히 다른, 그러니까 평소에 했던 다른 페어들보다 조금 여유로웠던 것 같거든요. 행사장이나 이런 게 되게 쾌적하고 여유로운 느낌이어서 작가님들도 응대랑 이런 거를 엄청 신경 써주시는 느낌이어서 되게 좋았던 페어였어요, 저는. 요즘에 다른 행사들 가면은 진짜 작가님들도 정신없고 구매하는 구매자분들도 너무 정신없고 다 너무 힘들고 막 날카로워져 있다 해야 되나? 예민하고 날카로워져, 날카로워져 있다 보니까 되게 음, 좀 기분이 안 좋았던 적이 많았거든요, 좀. 아마 많은 분들이 그랬을 거예요. 저뿐만이 아니라 되게 그래서 되게 엄청 좋았다 싶은 페어가 없었는데 굿즈이즈굿은 진짜 그냥 그 여유로운 분위기가 좀 좋았어요. 어느새 저희 하울은 끝났고요. 구매를 생각보다 굉장히 조금 해왔지만 너무 만족했던 그런 페어였습니다. 이 친구들로 다꾸한 영상도 함께 올릴 수 있으면 함께 올려보고 함께 올리지 못하면 다음 영상으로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찍는 영상은 처음이다 보니까 말을 좀 예쁘게 못하고 횡설수설했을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어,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들이랑 더 다양한 영상들 그리고 이렇게 말하는 영상들도 가끔 준비를 해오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